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다육이 사랑의 창모듬 세트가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준비가 돼 있답니다. 네, 엄청 이쁜 아이들이고요. 잘 달궈진 아이들이고 색깔도 이쁘고 물도 잘 들어있는 이쁜 아이들을 아주 몸값도 거한 아이들로만 아주 사장님께서 또 내놓으셨답니다. 네, 엄청 착한 가격으로 내놓으셨고요. 네, 통 크게 쏘시는 아주 <laughs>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네, 오늘까지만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오늘까지만 모듬 세트를 하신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예, 가능할지 계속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모듬 세트는 1번 아이는 분포함으로 가는 아이가 있고요. 예, 2번부터 7번까지 65,000원이고요. 8번부터 12번까지 10만원짜리입니다. 네, 1번 아이도 분포함으로 가는 아이는 10만원입니다. 네, 준비를 이렇게 12세트를 해 주셨고요. 오늘은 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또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가들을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3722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또 한번 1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가 에보니, 레드 에보니라고 그랬죠? 네. 레드 에보니입니다. 레드 에보니 1번 아이입니다. 1번 아이는 분포함으로 가는 겁니다. 예, 분포함에서 가는 거. 예, 이렇게 화분들 포함해서 4개 한 세트에서 10만원입니다. 예, 1번만 10만원이고요. 2번부터 7번까지는 65,000원입니다. 예, 분 포함해서 레드 에보니 하나 있고요. 또 멕시코 야생 마리아라고 합니다. 와, 멋있죠? 라인이 아주 형광빛으로 물드네요. 이 아이는. 잎장 로제트도 엄청 통통하고요. 와, 속에서 올라오는 녹빛도 멋있고, 예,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요. 예, 화분은 요런 화분입니다. 화분은 요렇게 생긴 화분이 하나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가 있고, 또 요 아이는 젤리입니다. 예, 요 아이는 젤리인데요. 오, 이게 젤리가 아주 반짝반짝 윤이 나는 쫀득쫀득하게 젤리로 바뀌고 있는, 예, 요런 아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화분은 요런 화분입니다. 예, 젤리가 하나 들어있고요. 또 마왕이 한 개 들어있습니다. 마왕 군생입니다. 얼굴이 총 하나, 둘, 셋, 자구가 3개 달려있는 마왕이 한 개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너무 이쁘죠? 라인이 아주 새까만 게 너무 이쁜데요. 잎장도 통통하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한 개 있고요. 그렇게 해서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10만원이라고 합니다. 4개 한 세트 10만원입니다. 네. 화분만 해도 하나에 2만원짜리라고 하는데요. 네. 분 하나에 2만원짜리라고 합니다. 화분 포함해서 갑니다. 17cm 나오네요. 화분이. 네, 17cm 나오는 화분입니다. 17cm 나오는 네, 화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이고요. 2번 보겠습니다. 네, 2번은 65,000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가 들어있네요. 와, 1세대 창입니다. 1세대 창. 와, 로제트가 아주 통통하고요. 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네, 슈퍼 클론이고요. 이런 아이는 슈퍼 클론입니다. 예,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 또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소일 로즈라고 하네요. 소일 로즈. 예, 15cm 풀분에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15cm 풀분이고요. 또 이 아이는 멕시코 마리아입니다. 멕시코 마리아. 와, 이 아이는 아주 카리스마가 끝내줍니다. 아주 잎장 로제트도 통통하고요. 손톱도 아주, 손톱도 날카로운 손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오, 멋있죠? 지금 이 15cm 풀분에 옆으로 넘쳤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은 아이고요. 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엄청 좋은데요. 한 20cm 거의 가까이 되는, 예. 멕시코 마리아고요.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 또 1세대 동훈이라고 합니다. 1세대 동훈이 아주 놀놀하게 물이 들어있는 게 너무 멋있네요. 1세대 동훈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머리가 자구가 옆에 한 개, 보이는 아이만 3개 보이고요. 큰 얼굴 한 개, 자구 3개 보입니다. 1세대 동훈 군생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65,000원입니다. 이렇게 4개가 65,000원이고요. 3번 보겠습니다. 3번. 네, 3번 아이도 이렇게, 와, 한엽 슈퍼 클론입니다. 예. 너무 멋있죠. 라인이 아주 까만 라인을 하고 있고, 예, 지금 사이즈는 15cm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15cm. 예, 이렇게 된 아이가 한 개 있고요. 한엽 피멍 마리아가 한 개 들어 있습니다. 와, 와, 너무 멋있죠. 이 피멍이 너무, 피멍이 아주 쫙 피멍이 들어있는 게 너무 멋있는데요. 맑은 톤이고, 예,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15cm 풀분인데 이렇게 바깥으로 많이 나갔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고요. 네, 여기는 또 배션이 한 개 있습니다. 배션. 아주 잎장을 싹 오므리고 있는 연꽃비를 하고 있는 배션입니다. <gasps> 아주 단단하고요. 짱짱합니다. 예.
손톱이 살짝 여기 끝에 손톱이 몇 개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상처를 입었습니다. 예, 이렇게 감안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 예, 배션이 한 개 있고 또 몽상이 한 개 있습니다. 와, 이 아이도 엄청 멋있죠. 오, 사이즈도 엄청 크고 몽상입니다. 연꽃비를 하고 있는 몽상입니다. 멋있는 몽상이, 커다란 몽상이 한 개 있고요. 사이즈는 지금 한 18cm, 19cm 나옵니다. 몽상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2번은 이렇게 4개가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4개 한 세트고요. 네, 3번 보겠습니다. 3번 아이는 아니지, 3번이었고요. 이게 4번입니다. 이 아이가 4번입니다. 4번. 네, 슈퍼 클론입니다. 라인 새까만 라인을 그리고 있는 슈퍼 클론 한 개 있고요. 1세대 창입니다. 예, 피델리오 한 개 있습니다. 아주 두툼한 이 잎장 로제트 보세요. 우와, 멋있죠? 너무 멋있는 삐를 하고 있는 피델리오가 한 개 있습니다. 예, 15cm 풀분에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15cm 풀분이고요. 또 여기 블랙 잭입니다. 블랙 잭. 사이즈가요 엄청 멋있죠. 카리스마가 끝내줍니다. 손톱도 아주 날카로운 손톱하고 있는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블랙 잭 요렇게 멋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예, 잎장 로제트는 아주 엄청 통통하고요. 한엽도 지고, 예, 이렇게 한엽 멋있죠. 한엽이 멋있고 피멍도 들어가 있고, 너무 멋있는데요. 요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또 요런 아이가 한 개 있네요. 요런 아이. 와, 놀놀하게 아주 멋있는 노블 레드 마리아라고 합니다. 와, 노블 레드 마리아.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한 개 있습니다. 와, 이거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4개 한 세트 65,000원입니다. 노블 레드 마리아 사이즈는 한 17cm 나옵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너무 멋있죠. 네, 이렇게 4번이었고요. 5번 보겠습니다. 5번. 5번은 또 이런, 와, 한엽진 1세대 창입니다. 예, 슈퍼 클론이고요. 예, 멋있죠. 오, 진짜 멋있는데요. 손톱도 살아있고 너무 멋있는 아이가 한 개 있고요. 이 아이는 미녀와 야수라고 합니다. 요 미녀와 야수가 아주 엄청 층이 촘촘하고요. 오래 묵었나 봅니다. 아주 층이 촘촘한, 이렇게 손톱도 이렇게 날카로운, 너무 멋있는 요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와, 너무 멋있는데요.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 또 노블레드 마리아입니다. 노블레드가 색깔이 은근 아주 매력있네요. 와, 골드빛이 나는 노블레드 마리아입니다. 예, 입장 두툼한 입장을 하고 있는 요런 아이 너무 멋있는데요. 15cm 풀분에 18cm인가요? 18cm 풀분 같이 보이는데 한번 볼게요. 18cm 풀분입니다. 18cm 풀분에 이렇게 노블레드 마리아가 황금빛을 내고 있는 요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또 이렇게 헬리아가 한 개 있습니다. 와, 헬리아. 아주 헬리아 하나 값만도 5만원 이상 하죠. 예, 요런 아이가 한 개 있습니다. 헬리아 5만원이 이상 하는 아이가 한 개 있고요. 요렇게 예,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 5번이었고요. 6번 보겠습니다. 6번. 6번 아이 요 슈퍼클론 또 하나 있습니다. 1세대 창. 예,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피델리오가 한 개 있습니다. 피델리오. 피델리오도 아주 엄청 무거워가지고요. 층도 촘촘하고 예, 15cm 풀분에 이렇게 바깥으로 예, 나간 상태입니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한 15cm 나옵니다. 예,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 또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티아라라고 합니다. 티아라. 예, 티아라라고 하는 이런 아이가 한 개 있습니다. 입장이 엄청 통통하고요. 환엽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멋있죠. 예, 윤이 잘잘 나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 멋있죠. 예, 이런 아이 한 개 있고요. 15cm 풀분입니다. 15cm 풀분 가득 차 있죠. 예, 또 미국 마리아가 한 개 있습니다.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도 아주 입을 싹 아무리고 있는 예, 명품피를 하고 있는 아이 미국 마리아가 한 개 있습니다. 18cm 풀분이고요. 꽉 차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그래서 4개 한 세트입니다. 65,000원이고요. 네, 7번 아이 보겠습니다. 7번 아이. 네, 7번 아이는 주피터입니다. 이 주피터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 건강해 보이는 주피터가 한 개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요런 아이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잎장 하나를 부러뜨려 먹어가지고요. 이렇게 생긴 상처는 있습니다. 예, 요거 감안해 주시고 요거 싫으신 분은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7번 아이 주피터 한 개 있고요. 티아라 한 개 있습니다. 티아라 젤리로 바뀌는다는 티아라가 한 개 있고요. 아주 엄청 단단합니다. 무거워가지고 짱짱한 아이가 한 개 있고요. 7번 아이입니다. 이거. 예, 티아라 한 개 있고요. 와, 이 아이는 너무 멋있는 마왕이 한 개 있습니다. 완전 이렇게 명품 필이 나는 마왕이 한 개 있습니다. 맑은 톤의 마왕이 잎장 로제트 통통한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18cm 풀분입니다. 이렇게 18cm 풀분에 이렇게 3개가 이 아이는 65,000원입니다. 네, 3개가 65,000원입니다. 7번 아이는 예, 이렇게 해서 7번이었고요. 8번부터는 10만원입니다. 10만원. 네, 8번부터 10만원인데요. 8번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티아라입니다. 티아라가 좀 물이 드니까 이렇게 반짝반짝 윤이 나면서 멋있죠. 예, 티아라가 어미 한번 보여드릴까요? 티아라 어미. 예, 이렇게 바뀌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입을 모으고 이런 식으로, 예, 물이 드는 이런 아이입니다. 아, 멋있죠. 예, 이 아이가 어미라고 합니다. 모주. 예, 이렇게 멋진 아이가, 예, 티아라, 요 아이가 이렇게 변한다는, 바뀐다는 아이 한 개 있고요. 티아라 한 개 있고, 또 아카이 선입니다. 아카이 선. 예, 여러분들 아카이 선이, 예, 지난번에 8만원씩 그렇게 판매를 했죠. 네. 오늘 요 아이는 이렇게 상처를 입어서, 예, 입이 하나 부러졌습니다. <laughs> 입이 하나 부러졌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착한 가격에 어쩔 수 없이, 예, 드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노숙을 해가지고요. 이런 상처가 있는 이런 아이들을 어쩔 수 없이 착한 가격으로 내놓으셨습니다. 예, 이렇게 티아라 한 개, 아카이 선 한 개, 또 주피터 한 개입니다. 주피터가 멋있죠. 이 주피터, 황금 주피터인가 황금색이 납니다. 예, 이렇게 생긴 아이. 또 이런 또 약간의 상처는 상처인가요? 이런 상처가 있기는 합니다. 이렇게 손톱도 이렇게. 예, 그래서 이 주피터 하나 값도 7만원 이렇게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요. 이런 상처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저렴하게 보내는 겁니다. 예, 그리고 블랙잭이 한 개 있습니다. 엄청 멋있죠. 예, 이렇게 생긴 손톱도 살아있고요. 와, 이 손톱 보세요. 이렇게 멋진 아이가 한 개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4개 해서 10만원입니다. 예, 아카이선 하나 값도 안 되겠죠. <laughs> 예, 그런데 이렇게 착한 가격에 내놓으셨습니다. 10만원입니다. 8번이었고요. 9번 보겠습니다. 네, 9번 아이도 10만원입니다. 9번 아이. 예, 노블레드 마리아입니다. 노블레드 마리아. 엄청 멋있죠. 와, 어마어마합니다. 예, 요렇게 생긴 노블레드 마리아가 한 개 있고요.
예, 블랙잭이 한 개 있습니다. 블랙잭. 와, 멋있는 블랙잭. 요런 거 하나에 전에 여기서 10만원씩에 판매를 했던 아이입니다. 예, 블랙잭이 한 개 있고요. 예, 18cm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예, 이런 아이가 한 개 있고요. 예, 거의 다 한 개에 10만원 이상 하는 아이들만 <laughs> 들어가 있네요. 예, 여기는 또 솜니엄입니다. 솜니엄도 한 개에 10만원 이상 했던 아이죠. 예, 요런 아이가 또 한 개 들어가 있고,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사이즈는 지금 풀분이 18cm 풀분입니다. 18cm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요런 모습입니다. 18cm 꽉 차 있죠. 여기도 18cm 꽉 차 있고요. 오, 너무 멋있죠. 요 아이 너무 멋있는데요. 색깔이 진짜 환상입니다. 요런 빛감은 진짜 없던데 잘. 오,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노블레드 마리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9번이었고요. 네, 10번 보겠습니다. 10번. 와, 10번 아이도 블랙 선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블랙 선. 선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블랙 선 하나 있고, 우와, 이런 아이는 자구까지 멋있게 달고 있는 블랙 잭이라고 합니다. 블랙 잭. 와, 요 엄청 거하게 여기서 15만원씩에 판매를 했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 15만원씩에, 예, 15만원에 판매했던 이런 블랙 잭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는 슈가 파우더입니다. 슈가 파우더는 몸값이 조금 거한 아이죠. 예, 슈가 파우더 이렇게 생긴 아이가 한 개 있고요. 슈가 파우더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몸값이 좀 세게 나올 겁니다. 예, 자구 하나 값만도 몇만 원 합니다. 예, 근데 이렇게 또 멋있는 슈가 파우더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슈가 파우더 하나 들어가서요. 블랙잭 들어가고, 예, 블랙선 들어가서 이렇게 3개 10만원입니다. 예, 고급 품종만 들어갔습니다. 예, 그 다음에 11번 보겠습니다. 11번. 와, 11번 너무너무 멋있는데요. 여기 다 멋있는 아이만 있네요. 11번. 예, 멕시코 에보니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멕시코 에보니 엄청 사이즈 좋은 아이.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자구도 자구인가요? 여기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고, 여기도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는, 예, 멕시코 에보니가 한 개 있는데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지금 풀분이 23cm 풀분 같이 보입니다. 볼게요. 예, 23cm 풀분입니다. 23cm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멕시코 에보니 요 하나 값만도 한 10만원 할 것 같습니다. 예, 멕시코 에보니 하나 있고, 또 카이저 에보니가 하나 있습니다. 카이저, 완전 카이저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카이저 에보니가 하나 있습니다. 예, 입장 로제트도 한엽지구. 오, 멋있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보라색으로 물이 들고, 오, 멋있죠?
요런 아이가 한 개 있습니다. 입장도 한엽진 요런 아이 카이저 에보니가 있고 또 이런 솜니엄이 하나 있습니다. 솜니엄 여기서 지금 현재 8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예, 솜니엄이 한 개 있습니다. 예, 요 하나 값만 해도 <laughs> 예, 오, 10만원이 나올 것 같죠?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는 솜니엄이 한 개 있습니다. 오, 멋있는 솜니엄입니다. 오, 완전 예, 이렇게 판매를 하면 적자입니다. 원가 이하라고 합니다. 원가 이하. 그러니까 안 하시려고 지금 다음부터는 안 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예, 이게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18cm 풀분에 꽉 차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11번 아이 솜니엄, 카이저 에보니, 멕시코 에보니 이렇게 세 개가 10만원입니다. 예, 마지막 번호 12번 보겠습니다. 12번. 와, 12번 아이는 또 이렇게 멋있는 통통한 예, 맑은 톤에 아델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사이즈 좋은 예, 지금 이거 18cm 풀분이고요. 오, 입장 로제트가 너무 멋있죠. 통통한 모습이 너무 멋있고요. 와, 너무 멋있는데요. 오, 이런 아이 진짜 멋있더라고요. 이런 아이는. 네, 맑은 톤에 아델이 한 개 있고요. 또 티아라가 아주 젤리로 돼가고 있는 티아라가 한 개 있습니다. 와, 완전 쫀득쫀득 젤리입니다. 오, 반짝반짝 눈이 나는 티아라 한 개 있고요. 와, 이 아이 아카이 선입니다. 아카이 선, 몸값과 아카이 선입니다. 예, 이 아이가 한 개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예, 이 아이를 저렴하게 보내는 이유는 여기 노숙하면서 이게 살짝 화상을 입었는지 이렇게 생긴 모습이 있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렴한 예, 모듬 세트에다 넣은 겁니다. 예. <laughs> 그래서 요거 싫으신 분은 패스해 주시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장 로제트는 한엽지고 엄청 멋있는 아이죠. 이 명품이고요. 아카이 써는 좀 몸값이 거한 아이고요. 예, 요 하나 값만도 지금 지난번에 7만원씩 판매를 했고요. 7, 8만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고 원래 가격은 15만원이었죠. 15만원. 근데 지금 이렇게 착하게 예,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예, 상처 때문에 그렇게 드리는 거니까요. 감안해 주시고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3개에서 10만원 해드립니다. 네, 12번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